글알TV 가족 여러분, 잔 영감에 대한 추억 일곱 번째를 읽겠습니다. 도한호 시선집 찬물에 대하여에서 가져왔어요. 잔 영감에 대한 추억 중에서 폴리 읽겠습니다. 잔이 바에서 예쁜 여자 하나를 데려왔다. 그녀는 앞가슴과 엉덩이만 겨우 가리고 아파트의 이곳저곳을 기웃거리다가 내 방까지 와서 커피가 있느냐고 물었다. 그녀의 이름은 폴리, 직업은 바텐더, 나이는 갓 스물다섯, 골디 혼보다 더 예뻤다. 폴리는 술 취한 남자들이 진절이 나서 교회에 취직해서 바르게 살아볼까 하고 잔을 따라왔다고 했다. 모두 잔과 폴리를 욕하면서 성경 말씀을 들추었지만 성경에는 그렇게 예쁘고 무엇이든 주고 싶어하는 여자를 내쫓으라는 말씀이 안 보였다. 그래도 그날 밤엔 모두들 성경을 뒤적이는 눈치였다. 여러분, 어떤 상황인지 이해가 되시죠? 아, 글알TV 윤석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